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구독자 여러분, 필승모터스 이대광 대리입니다. 자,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차량은 가성비 또 SUV 차량을 한 대 준비를 했습니다. 삼성의 QM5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가격적인 부분 그리고 기능적인 부분들이 너무나 좋은 차량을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자, 상세 스펙부터 특이사항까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삼성의 QM5 RE 등급에 해당이 되어 있습니다. 최고 상위 트림인 RE 등급에 해당이 되어 있기 때문에 또 내부에 많은 옵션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전동 시트, 열선 시트, 파노라마 선루프, 기본적인 뭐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그리고 HID까지 포함이 되어 있고 또 사제로 HUD까지 포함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옵션 정말 많이 들어가 있고 이 차량 또 4륜입니다. 4륜 차량에 또 강점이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 차량 금액은 또 전국 최저가인 300만 원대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운전석 휀다만 단순 교환되어 있는 단순 무사고 차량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 차량. 자, 이 차량의 연식은 09년식, 키로수 약 19만 킬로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많이 다운을 시켜 놓은 차량이고, 옵션은 옵션대로, 그리고 디젤차의 성능은 성능대로 즐기실 수 있는 차량 중에 또 하나입니다. 자, 전면부부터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컬러는 검정 색깔 컬러로 나와 있고, 이쪽에 이제 교환이 되어 있는 부분인데 단차가 심하거나 색상이 아예 다르다던가 뭐 이렇지는 않습니다. 헤드라이트 쪽 보면은 연식이 연식이다 보니 살짝의 백화 현상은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라이트 켰을 때 HID 백색 등이 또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이쁘게 저녁에 보실 수가 있고요. 앞쪽에 살짝 아쉽게도 요 크롬 라인은 살짝 뜬 부분이 지금 있습니다. 요 점은 참고를 해주시고, 이 차량 또 전방 감지기도 들어가 있습니다. 옵션적인 부분은 정말 꽉 잡은 300만 원대 가성비 SUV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앞 타이어 트레드 한 60% 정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와우, 앞 타이어 미쉐린 타이어가 지금 또 장착이 되어 있고 60% 이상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휠 컨디션도 굉장히 깨끗하게 지금 관리가 되어 있고, 사이드 미러 리피터 역시나 파손 부위 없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앞쪽부터 뒤쪽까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열 도어 쪽에는 살짝 리터치는 지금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이쪽에 지금 검정색으로 칠해놓은 모습은 보이고 있습니다. 2열 도어, 1열 도어는 살짝의 사용감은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위쪽에 선 바이저랑 이제 썬팅지는 정상적으로 다 달려있고 뭐 파손 부위 없으니까 그 점은 안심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뒷타이어 트레드 한 40% 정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뒷타이어도 역시나 미쉐린 타이어 장착이 되어 있고 휠 컨디션도 아주 좋은 컨디션으로 유지 중입니다. 자, 트렁크 방향 쪽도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4륜 RE 등급입니다. 이 차량 신차 출고가 3,100만 원에 출고가 됐던 차량인데 10년, 11년 지났다는 이유로 지금 거의 10분의 1 가격밖에 받지 않는 비운의 차량이 됐습니다. 자, 후방 감지기 장착이 되어 있고요.
트렁크 공간도 이렇게 2단식으로 열고 닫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캠핑할 때 정말 효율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2열까지 폴딩 해놓고 위쪽에 매트만 까시면 그냥 거기가 캠핑장이 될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공간 활용도가 굉장히 좋은 차량이고, 내부도 플라스틱 부분 딱히 해진 부분 없이 깔끔하게 지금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은 이 위쪽에 썬팅지가 살짝 안쪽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까진 모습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살짝의 사용감은 있습니다. 하지만 광택 작업이 어제 됐던 거기 때문에 광은 아직 잘 살아있고 정말 미세한 문콕이나 정말 미세한 스크래치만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쪽에 선 바이저 그리고 썬팅지까지 아주 정상적으로 잘 살아있는 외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 자, 또 실내는 어떤 컨디션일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찢어지거나 오염된 부분 보이지 않고 있고요. 팔걸이 쪽도 아주 좋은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닥 쪽에 벌집 매트 구비가 되어 있고 도어 트림 쪽 컨디션적인 부분들도 지금 아주 깨끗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2열 이렇게 시트 공간 한번 보셨고 1열에 또 탑승해서 많은 기능들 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QM5 차량에 탑승을 했습니다. 차량 키는 삼성의 카드키가 구비가 되어 있고요. 엔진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부드럽게 시동 잘 걸리고 있고, 계기판 상황도 이렇게 1000rpm 아래대로 아주 좋은 엔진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19만 2,971km를 운행한 차량이고 20만 km가 넘지 않았기 때문에 중고차 구매하셨을 때 이제 가장 중요한 성능 보증 보험까지 받으실 수 있는 점 다시 한번 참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능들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동접이 전혀 이상 없고요. 운전석, 조수석, 그리고 2열까지 모두 오토 윈도우가 또 들어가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앞쪽 컨디션도 아주 깨끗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 speed limit, cruise control 들어가 있습니다. auto light, auto 와이퍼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삼성 차량들은 핸들 우측 뒤편에 이제 핸즈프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대시보드 위쪽에 보시면 또 싸제로 이렇게 HUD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선명한 화질의 HUD 장착이 되어 있고, 센터 fascia 쪽 보시면 이렇게 순정 내비게이션 매립식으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내비는 버튼식이 아닌 이렇게 아래쪽에 DIS 버튼으로 이렇게 움직이실 수 있게 운전할 때도 편리하게 이렇게 쓰실 수 있지만 연식이 좀 오래됐기 때문에 핸드폰 내비 쓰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쪽 내려오시면 이렇게 풀 오토 공조기 들어가 있고, 이렇게 LED식으로 이렇게 온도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굉장히 이것도 요즘 연식 차량들도 이런 식으로 많이 만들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또 세련됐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아래쪽에는 오디오 트립들 들어가 있습니다. 오디오도 내비게이션에 이렇게 음량이랑 순정이기 때문에 다 연동이 되어 있고 보스 사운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또 음질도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지금은 주차장에 있어서 주파수가 좀 안 잡혀서 사운드 안 들리지만 밖에 나가시면 잘 들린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아래쪽에는 스타트 버튼, 그리고 speed limit, 그리고 2륜, 그리고 4륜 락 버튼 구비가 되어 있고요. 시거잭은 이거 우측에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또 아래쪽에 기어봉 상태, 그리고 DIS 버튼들 상태도 지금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를 잘 해주셨고, 이렇게 전자 파킹 시스템까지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전체적인 컨디션적인 부분들, 이 팔걸이 쪽도 굉장히 가죽 많이 해지는데, 네, 이 차량 가죽 컨디션도 아주 좋게 관리 잘 해주셨고 안쪽에 수납 공간도 깔끔한 편입니다. 자, 위쪽에는 또 2채널 블랙박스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 뭐 옵션적인 부분 다 꽉 잡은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또 운전석은 이렇게 전동 시트까지 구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옵션들 다 설명드렸는데, 한 가지 설명을 안 드린 부분이 있었습니다. 또 이 차량의 특장점, 파노라마 썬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하지만 옛날에는 이 커튼이 수동으로 되어 있어서 수동 커튼 이용하셔야 되고, 뒷자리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커튼은 수동입니다. 썬루프는 작동 정상적으로 잘 되고 있습니다. 잡소리 뭐 전혀 없고요. 레일도 부드럽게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내부 기능들 정상적으로 작동하시는 거 확인하셨고요. 밖으로 나가서 엔진음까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룸 개방했고요. 엔진 소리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엔진 소리까지 듣고 오셨습니다. 엔진에도 역시 뭐 벨트 튀는 소리나 디젤차 특유의 엔진음만 딱 들려주는 차량이었고, 밖에서 봤을 때 굉장히 이쁜 흰 색깔 HID 등이 또 나오고 있습니다. 정말 가성비 똘똘 뭉친 차량이고, 이 차량 단순 교환 하나 들어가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 2009년식 수도권 운행 당연히 가능하시고요. 키로수 19만 킬로지만 엔진이랑 미션 관리 정말 잘 돼 있는 차량입니다. 거기다가 옵션까지 많은 이 차량, 저희 필승모터스 구독자분들께 350만 원에 300만 원대 이 4륜 가성비 SUV 차량 가지고 왔고요. 우측에 대표번호로 얼른 연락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꿀매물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언제나 좋은 금액 또 깨끗한 매물들로 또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필승모터스 이대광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